혹시 경비업체 운영하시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과태료 폭탄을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이게 수백, 수천만 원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경비업법 위반 시에 과태료가 어떻게 부과되는지 그 기준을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서 여러분의 사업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핵심 정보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의 회사는 지금 법규를 100% 완벽하게 지키고 있다고 자신할 수 있으신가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정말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규정 하나가 나중에 회사 문 닫을 정도의 엄청난 비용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게 바로 이 별표 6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경비업법 시행령에 딱 명시된 공식 과태료 메뉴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걸 위반하면 얼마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거죠. 한마디로 법을 안 지켰을 때 내야 하는 가격표인 셈입니다. 지금부터 이 복잡해 보이는 가격표를 제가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위한 아주 쉬운 안내서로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은 크게 5가지 주제로 나눠서 살펴볼 건데요. 놓치기 쉬운 행정 절차부터 시작해서 인력 관리, 현장 운영 원칙, 그리고 와, 이건 정말 피해야 한다 싶은 최고의 과태료까지. 마지막엔 반복 위반하면 어떻게 되는지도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행정 절차에 관한 건데요. 사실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그래서 제일 놓치기 쉬운 부분이기도 해요. 모든 법규 준수의 진짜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회사를 옮겼다거나 잠깐 휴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폐업을 했을 때 법에서 정한 기간 안에 딱 맞춰서 신고를 해야 하는데 이걸 깜빡하는 경우죠. 이게 생각보다 정말 흔한 실수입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시간이 돈이라는 게 그냥 보이는 거예요. 한 달만 늦어도 50만 원인데 이게 1년 넘어가면 400만 원 무려 8배로 그냥 뛰어버립니다. 아, 나중에 하지 뭐 이 생각이 얼마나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 이 표 하나로 그냥 딱 정리가 되죠.
자, 이제 서류 작업은 넘어서서 다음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이제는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죠. 바로 사람, 그러니까 우리 경비원분들과 경비지도사 관리에 대한 규정을 살펴볼게요.
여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먼저 법적으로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을 경비원으로 뽑거나 법에서 정한 수만큼 경비지도사를 두지 않는 경우, 그리고 지도사를 새로 뽑거나 그만뒀을 때 신고를 늦게 하는 거, 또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는 보수교육을 빼먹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이런 위반들은요, 한 번 걸리면 100만 원인데 또 걸리면 400만 원까지 쭉쭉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사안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규제 당국 입장에서는요, 자격 있는 사람을 제대로 관리하고 교육하는 것, 이건 그냥 잘하면 좋은 게 아니라 무조건 지켜야 하는 경비업의 기본 중에 기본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타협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자, 이제 서류나 사무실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 실제 경비 업무가 이뤄지는 현장으로 가보시죠. 아무래도 리스크가 가장 높은 곳이다 보니까 관련 규정들도 훨씬 더 빡빡하고 엄격해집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재개발이나 재건축 현장처럼 막 분쟁이 많은 곳, 아니면 시끄러운 주주총회장 같은 곳, 이렇게 이해관계가 막 얽혀서 언제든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아주 팽팽한 긴장감이 도는 곳을 말하는 건데요. 법은 이런 곳을 일반 현장이랑은 완전히 다른 레벨로 취급합니다.
와, 그리고 이 슬라이드가 그 차이를 정말 제대로 보여주네요. 보세요. 경비원이 정해진 복장을 안 입었거나 이름표를 안 단 거. 똑같은 위반이거든요. 근데 일반 현장이면 과태료가 100만 원인데 이게 집단민원 현장이 되는 순간 600만 원으로 세상에 무려 6배가 뛰어버립니다. 그냥 장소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말이죠. 서류 관리도 똑같아요. 그냥 경비원 명부를 안 만들었다. 이러면 50만 원 과태료예요. 그런데 이걸 하필이면 그 위험한 집단 민원 현장에서 안 했다? 그러면 과태료가 최대 600만 원까지 그냥 치솟는 겁니다. 결국 그 장소가 얼마나 위험한지가 위반의 무게, 즉 과태료 액수를 결정하는 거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진짜 한 번의 실수로 회사가 휘청할 수도 있는 가장 과태료 액수가 센 항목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피해야 합니다.
바로 600만 원. 이 금액이 바로 앞에서 잠깐 얘기했던 그 집단 민원 현장에서 저지를 수 있는 여러 심각한 위반들에 대한 첫 번째 과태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복장 신고를 미리 안 했다거나 현장에 경비원 명부를 안 뒀다거나 또는 가장 기본적인 신임 교육조차 안 받은 경비원을 현장에 배치했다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시작부터 600만 원짜리라는 거죠.
하지만 이걸 뛰어넘는 단일 위반으로는 가장 비싼 과태료가 있습니다. 바로 배치 허가와 관련된 건데요. 이게 뭐냐면 집단 민원 현장에 경비원을 투입하기 전에 반드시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 허가를 아예 안 받거나 아니면 신청할 때 내용을 거짓말로 써서 내는 경우예요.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아예 공권력과 사회 전체의 신뢰를 속이는 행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가가 얼마냐? 자그마치 1,000만 원입니다. 허가 없이 사람 배치했다가 걸리면 첫 번째라도 과태료가 1,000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회사 재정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건 물론이고 나중에 사업 허가를 갱신하거나 새로운 사업에 참여할 때도 발목을 잡힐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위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에 2년 안에 이 똑같은 배치 허가 위반을 3번 저지른다. 그러면 과태료는 정말 상상 초월하는 금액이죠. 3천만 원까지 폭등합니다.
솔직히 이 정도 금액이면 웬만한 중소경비업체는 그냥 문 닫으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이 과태료 시스템이 한 번 실수한 사람과 자꾸 반복해서 위반하는 사람을 어떻게 다르게 다루는지 이 가중처벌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2년입니다. 최근 2년 안에 똑같은 걸로 걸린 적이 있으면 과태료가 더 세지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만약 2년 동안 1차 위반, 2차 위반 기록이 다 남아있다면 그 다음에 또 걸리면 가장 높았던 2차 위반의 다음 순서, 그러니까 바로 3차 위반으로 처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법규 준수를 습관으로 만들지 않으면 정말 순식간에 최고 처벌까지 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규정들이 결국 뭘 말하고 있을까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직원들 교육시키고 행정 시스템 제대로 갖추고 또 현장 감독하는 데 쓰는 시간과 노력이요? 그건 그냥 돈 쓰는 게 아닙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과태료 폭탄에서 우리 회사를 지키고 고객들한테 신뢰를 얻어서 결국 우리 사업의 명성과 미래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투자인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이런 수많은 규제들, 과연 우리 사업의 성장을 가로막는 귀찮은 장애물일까요? 아니면 우리 경비산업 전체의 안전과 전문성을 지켜주는 든든한 초석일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모든 규정들이 존재하는 이유, 그 핵심을 찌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